지금은 여주시청 앞에 있어요. 그래서 남한강 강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왕릉에 가서 기도드리고 우산 가져와야 되나 했었거든요. 그냥 제가 한국인으로 태어나서 어릴 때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조금 30 중반쯤 되니까 한글이 있다는 것에 무척 감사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또 제가 작가 지망생이었다 보니까 굉장히 한국말이 아름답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많았어요. 글을 지을 때도 그렇고 좋은 글을 읽을 때도 그렇고 한글스러움에서 느껴지는 어떤 따뜻함? 그런 게 좀 감사해서 이게 엄청난 자랑거리는 아니지만 제가 한국어 교원 공부를 했었어요. 그래서 한국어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<laughs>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또 실습도 했었거든요. 카톨릭 대학당에서 이제 외국인들 상대로 실습도 했었는데 언젠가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.